안녕하세요 여러분, 쎈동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많이 좀 답답하시죠? 근데 그런 와중에 또 이렇게 성탄절 크리스마스가 왔어요. 크리스마스 기념으로 이제 제가 이제 햄채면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음, 와퍼 주니어가 행사를 하더라고요. 와, 원래 와퍼를 찍고 싶었는데 와퍼 주니어가 행사를 너무 싸게 해가지고 제가 또 와퍼 주니어는 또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그냥 작은 거라고 생각해가지고 별로 안 먹어봤는데 행사에서 한번 오늘 먹어보려고, 그냥 이번 영상은 그냥 햄채면 영상이 아닌 그냥 크리스마스 기념 여러분들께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가 또 있거든요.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이렇게 와퍼 주니어, 치즈 와퍼 주니어인가? 그거 두 개, 그리고 롱치킨 두 개, 그리고 이십일 센티미터 치즈 스틱 하나, 이렇게 제가 먹으려고 준비해봤어요. 원래는 엄청 많이 먹어가지고 햄버거도 몇 개나 먹을 수 있을까 이제 테스트를 해보고 싶었는데, 다음에 와퍼 행사하는 기간에 가서 사가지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원래 근데 밥은 많이 먹어요. 밥은 뭐 진짜 많이 먹을 때는 이 설렁탕 한 그릇에 밥을 한 다섯 공기 반 정도를 먹은 적이 있어요. 제 나름대로는 많이 먹는 편이에요. 사실 먹방 유튜브 분들 보면은 너무 많이 먹더라고요, 진짜. 어떻게 그렇게 먹지? 오늘 크리스마스도 왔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많이 사랑해 주시고 감사하게도 그렇게 해주셔서 제가 크리스마스 기념으로 여러분들한테 조금, 햄버거 안 좋아하는 사람 없잖아요. <laughs> 햄버거 좀 선물로 드리고 싶은 생각이 갑자기 문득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고요. 일단은 제가 한번 뭐 귀여운 네 개의 햄버거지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시작할게요. 배고파요, 사실. 저도 여러분들이랑 방송하면서 채팅 보면서 하고 싶었는데 그럴 용기가 아직 없나 봐요. 긴장되더라고요, 라이브 방송이. 덱스는 뭐 잘하더만.
태극기 무사트. 저 보이진 않지만 저 보이면 안 돼요. 제 전역패인데 엄청 오래 함께했던 선배님들이 저기다가 시를 적어주셨어요. 여러분들도 궁금하면 한번 검색해 보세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시예요. 저 선배님들이 적어주시기 전부터 제 카카오톡 프로필 사진으로 해놓던 시입니다. 테쿰세. 테쿰세라는 인디안 이분이 적은 시예요. 이번에 와퍼 주니어. 이거는 소스가 있어서 촉촉하네요. 촉촉한 걸 좋아해요. 촉촉한 거. 죄송합니다. 이십일 센티미터. 부럽다. 다음에 제가 열심히 우황청심환이랑 준비해서 이렇게 서로서로 얘기할 수 있는 그런 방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 태극기, 이게 그냥 태극기가 아니에요. 제가 파병 갔을 때 임무가 하나 있었어요. 나중에 뭐 유디티 얘기를 하면서 좀 그때는 말씀드리겠지만 뭐 그냥 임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그 임무를 할 때 저희가, 제가 가진 않았어요. 저는 이제 지원이었어요. 이제 데크라고 하죠. 이제 한미에서 이제 총 들고 대기를 하는 임무였고, 그 임무를 완수하고 이 태극기를 펼쳤거든요. 그리고 사진을 찍었어요. 그 태극기입니다. 정말 저한테는 의미, 제가 뺏었어요. 사실 그 사람들한테 더 의미 있는 건데 제가 달라 그랬어요. 진짜 의미 있잖아요. 거기 이게 아덴만 거기서 펼쳐진 태극기라는 게 의미 있어서 제가 가지고 와서 잘 때마다 보고 잡니다. 잠들기 전에. 대한민국 화이팅! 갑자기 제가 파병 때 미스터 선샤인이라는 드라마를 정주행했거든요. 저는 아마 조선시대 때 태어났으면 의인을 하고 싶었을 거예요. 정말. 의인. 너무 멋있어요. 존경하고.
이제 겨우 와퍼 하나 남았습니다. 뭐 사실 억지로 먹는 건 아니지만 연습 한번 해, 해보는 거예요. 햄채미에스라는 타이틀이 얼마나 강력한 건지. 아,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햄버거를 맛있게 먹는 모습을 봐주셔서 감사하고, 이제 크리스마스잖아요. 아마 오늘이 크리스마스일 거예요. 식사는 하셨어요? 사실 뭐 별건 아니고 정말 여러분들 정말 한 분 한 분 전부 다 제가 와퍼 세트를 대접하고 싶지만 사실 그럴 여건이 되질 않습니다. 이벤트 내용은 음, 제가 뭐 이걸 하려고 한 건 아니지만 갑자기 생각난 거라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저기 제 있는 제 저녁패, 저녁패에 있는 테쿰세의 시라는 내용을 한 번씩 읽어보셨으면 좋겠고, 그거를 읽어보시고 거기서 제일 마음에 와닿는 그런 한 문장을 어, 여러분들께서 댓글에 남겨주셔야겠죠? 그러면 제가 정말 진심이 묻어나오는 분, 감명 깊었던 그 소감을 말씀해 주시는 분께 제가 또 선별을 해야겠죠. 저는 댓글 정말 하나하나 다 보거든요. 너무 감사하고 재밌어요. 추첨되신 분들에게 댓글로 이제 연락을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분께 와퍼 세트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많은 사랑과 관심에 항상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즐거운 성탄절 보내시고요. 코로나 조심하시고 마스크 잘 끼시고 따뜻하게 입으셔서 감기도 걸리지 마시고 식사도 잘 챙기시고 해야 할 거 많죠. 전 원래 이렇게 항상 해야 할 게 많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